오공육공 세대가 꼭 알아야 하는 장수 비법. 백 세 시대, 당신은 준비되어 있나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요즘 뉴스를 보면 백 세 시대라는 말을 자주 듣게 됩니다. 하지만 솔직히 말씀드려볼까요? 단순히 오래 사는 것만이 중요할까요? 아닙니다. 건강하게, 활기차게, 당당하게 나이 드는 것. 그게 진짜 장수입니다. 오늘은 오공육공 세대인 여러분이 꼭 알아야 할 실제로 효과가 입증된 장수 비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오늘부터 바로 실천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젊은 사람들이 모르는 우리 세대만의 강점. 먼저 좋은 소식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오공육공 세대인 여러분은 이미 장수를 위한 큰 자산을 가지고 계십니다. 첫 번째, 인내심입니다. 여러분은 평생 묵묵히 일하고 참고 견뎌온 세대입니다. 이 인내심이 바로 건강을 지키는 가장 큰 무기입니다. 왜냐고요? 요즘 젊은 세대는 빠른 결과를 원합니다. 삼 일 운동하고 안 빠지면 포기합니다. 일주일 식이요법하고 변화 없으면 그만둡니다. 하지만 우리 세대는 압니다. 좋은 것은 천천히 꾸준히 쌓인다는 것을요. 두 번째, 규칙적인 생활입니다. 여러분은 평생 정해진 시간에 일어나고 정해진 시간에 밥 먹고 정해진 시간에 잠드는 삶을 살아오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장수의 기본입니다. 전 세계 장수 지역을 연구한 결과를 아십니까? 일본 오키나와, 이탈리아 사르데냐, 그리스 이카리아. 이런 장수마을 사람들의 공통점이 바로 규칙적인 생활 패턴이었습니다. 세 번째, 공동체 의식입니다. 우리 세대는 혼자가 아닙니다. 오래된 친구가 있고 동네 이웃이 있고 같이 등산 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연결이 바로 장수의 비밀입니다. 연구 결과 사회적 관계가 탄탄한 사람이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십오 년을 더 산다고 합니다. 보십시오. 여러분은 이미 장수를 위한 기본기를 갖추고 계십니다. 이제 여기에 몇 가지만 더하면 됩니다. 과학적으로 입증된 다섯 가지 장수 습관. 이제부터 말씀드리는 내용은 전 세계 의학 연구로 입증된 것들입니다. 첫 번째 습관, 하루 삼십 분 걷기. 헬스장 갈 필요 없습니다. 무거운 기구 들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걸으십시오. 하루 삼십 분 동네 한 바퀴만 걸어도 됩니다. 걷기는 심장병 위험을 사십 퍼센트 줄입니다. 당뇨 예방에 탁월합니다. 뇌 건강에도 좋습니다. 무엇보다 무릎에 부담이 적습니다. 중요한 건 속도가 아닙니다. 꾸준함입니다. 매일 걷는 사람이 이깁니다. 두 번째 습관, 식사량을 팔십 퍼센트만 채우기. 오키나와 장수 노인들의 습관이 있습니다. 하라하치부, 배의 팔십 퍼센트만 채우고 숟가락을 놓는 것입니다. 우리는 평생 남기면 안 된다고 배웠습니다. 그래서 배불러도 다 먹습니다. 하지만 과식은 몸을 늙게 합니다.
소화기관에 부담을 줍니다. 비만으로 이어집니다. 당뇨, 고혈압의 원인이 됩니다. 오늘부터 실천하십시오. 조금 아쉬울 때 숟가락을 놓으십시오. 삼십 분 뒤면 딱 좋은 포만감을 느끼실 겁니다. 세 번째 습관, 하루 일곱 시간 수면. 나이 들면 잠이 안 온다. 이건 정상이 아닙니다. 나이가 들수록 잠이 더 중요합니다. 잠을 자는 동안 우리 몸은 회복됩니다. 뇌는 청소됩니다. 면역력은 강화됩니다. 하루 다섯 시간 이하로 자는 사람은 치매 위험이 두 배 높습니다. 심장병 위험도 증가합니다. 우울증에도 걸리기 쉽습니다. 밤 열 시에는 티비를 끄십시오. 침실은 어둡고 시원하게 유지하십시오. 낮잠은 삼십 분 이내로 제한하십시오. 네 번째 습관, 평생 배우기. 이 나이에 뭘 배워? 절대 그렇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뇌는 죽을 때까지 성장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는 사람은 치매에 걸리지 않습니다. 거창할 필요 없습니다. 스마트폰 새 기능 배우기도 좋습니다. 요리 새 메뉴 도전하기도 좋습니다. 악기, 외국어, 서예, 뭐든 좋습니다. 중요한 건 새로운 것이라는 점입니다. 다섯 번째 습관, 웃고 감사하기. 백 세 이상 노인들의 공통점을 아십니까? 놀랍게도 긍정적인 마음가짐입니다. 웃음은 스트레스 호르몬을 줄입니다. 면역력을 높입니다. 혈압을 낮춥니다. 매일 잠들기 전 세 가지를 생각해 보십시오. 오늘 감사한 일 세 가지. 건강하게 하루를 살았다. 맛있는 밥을 먹었다. 사랑하는 사람과 통화했다. 이것만으로도 마음이 달라집니다. 주의해야 할 세 가지 함정. 좋은 습관만큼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나쁜 습관을 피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 함정, 외로움. 연구 결과가 충격적입니다. 외로움은 하루에 담배 열다섯 개비를 피우는 것만큼 해롭습니다. 나는 혼자가 편해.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람은 사회적 동물입니다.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좋습니다. 친구를 만나십시오. 동호회에 가입하십시오. 복지관 프로그램에 참여하십시오. 전화 한 통이라도 좋습니다. 연결되어 있다는 느낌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 함정, 과도한 티비 시청. 하루 여섯 시간 이상 티비를 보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오 년 일찍 죽습니다. 충격적이지만 사실입니다. 문제는 티비 자체가 아닙니다. 오래 앉아있는 것이 문제입니다. 삼십 분마다 한 번씩 일어나십시오. 스트레칭을 하십시오. 물 한 잔 마시러 가십시오. 화장실에 다녀오십시오. 조금이라도 움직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 함정, 나이 탓하기. 나이가 들어서 그래. 이제 늙었어.
우리 나이에 뭘? 이런 말을 입에 달고 사는 순간 정말로 늙습니다. 마음이 늙으면 몸도 늙습니다. 육십 세에 마라톤을 시작한 사람도 있습니다. 칠십 세에 대학에 입학한 사람도 있습니다. 팔십 세에 유튜브를 시작한 사람도 있습니다. 나이는 핑계가 아닙니다. 가능성의 시작입니다. 오늘부터 시작하는 장수생활. 자, 오늘 배운 내용을 정리하겠습니다. 첫째, 우리는 이미 장수를 위한 자산이 있습니다. 인내심, 규칙적인 생활, 공동체 의식. 둘째, 이것들을 실천하십시오. 하루 삼십 분 걷기, 식사량 팔십 퍼센트만 채우기, 하루 일곱 시간 수면, 평생 배우기, 웃고 감사하기. 셋째, 이것들을 피하십시오. 외로움에 빠지지 말기, 오래 앉아있지 말기, 나이 탓하지 말기. 백 세 시대는 선택이 아닙니다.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중요한 건 어떻게 그 시간을 채우느냐입니다. 건강하게, 행복하게, 당당하게. 그게 진짜 장수입니다. 오늘부터 하나씩 실천해 보십시오. 내일은 오늘보다 조금 더 건강한 내가 되어 있을 겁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장수 비법도 공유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건강하십시오.